네, 양씨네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충남 아산시 도고면 석당리에서 이백구십팔 평 작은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토지 초입 부분에서는 밭 안으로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요. 이 차선 도로에서 직선 거리로 삼백 미터 들어와 있습니다. 들어오는 도로는 도로폭 삼, 사 미터 콘크리트 포장도로입니다. 평탄한 말 안길을 통하여 토지까지 올 수 있고요. 토지 주변으로는 주택 몇 채가 듬성듬성 있습니다. 매물 정보를 보겠습니다. 위치는 충남 아산시 도고면 석당리에 위치합니다. 면적은 구백팔십오 제곱미터 약 이백구십팔 평이고요. 지목은 전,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며 평당가는 삼십삼만 오천원, 매매 가격은 일억 원입니다. 토지의 모양은 지적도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토지는 길게 접해 있는 도로보다는 일 미터가량 낮은 상태입니다. 도로에 접해 있는 토지의 길이는 팔십 미터이고요. 토지의 가장 넓은 폭은 십삼 미터 정도가 됩니다. 현재 콩과 옥수수 등 여러 종류의 농작물을 재배 중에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방향이 남향입니다. 안쪽으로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요. 좀 더 아래쪽으로 삼백 미터 내려가면 도고저수지가 있습니다. 낚시하기 좋은 곳입니다. 그리고 좌측으로는 체류형 쉼터 단지와 접해 있습니다. 백 평 전후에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는 토지들이 많이 있습니다. 주변에 혐오 시설은 전혀 없는 곳입니다. 인근에 있는 신창 시내는 사 점 이 킬로미터 차량 팔 분 거리에 있고요. 아산시 온양 시내는 십일 킬로미터 차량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주말 농장용 토지, 농막 체류형 쉼터 부지로 적합한 토지입니다. 이 매물에 관심 있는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현장 안내와 함께 매물에 대한 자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.